우리가 누가복음을 1장부터 쭉 묵상하고 있는데 지금 누가복음 23장까지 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그 장면에 우리가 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장면, 여러분들 머릿속에 떠오르는 이미지가 있으실 겁니다. 예를 들면 이런 이미지입니다. 익숙한 영화의 한 장면이죠. 우리가 오늘 누가복음 23장 26절에 보면 구레네 시몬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예수님 곁에 구레네 시몬이 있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시고 뒤에 로마 군병이 채찍을 휘두르면서 따라가는, 자, 이 이미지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예수님께서 십자가 지고 가시는 이미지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서 대신 죽으시고 고귀한 십자가를 지금 지고 가시는 장면을 우리는 머릿속에 떠올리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얼마나 엄숙하고 아름다운 장면입니까? 얼마나 감사하고 은혜스러운 장면입니까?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걸어가시는 장면에 대해서 또 다른 한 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것이 오늘 누가복음 23장에 나타나는 모습입니다. 32절을 보시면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그 다음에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라고 되어 있죠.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가지고 있는 이미지에서는 예수님께서 혼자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거예요. 굉장히 그림이 좋지 않습니까? 그런데 누가복음은요, 예수님께서 혼자 십자가를 지고 가시는 게 아니라 그 옆에 강도들, 죄인들이 함께 나란히 죄인들의 십자가가 함께 걸어가고 있는 그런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에도 예수님 스스로가 죄인들과 똑같은 자리로 내려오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에도 우리와 다른 대접을 받을 것을 요구하거나 기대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는 그 순간까지도 죄인된 우리와 똑같은 위치에서 똑같은 눈높이에서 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면서 십자가를 지고 가고 계십니다. 그 장면을 누가복음 23장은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같으면 좀 폼나게 저 죄인들하고는 좀 다르게 십자가를 지고 가는 걸 더 선호하지 않을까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 않으십니다. 죄인들과 똑같이 나란히 십자가를 지고 함께 걸어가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그 다음에 보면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렀다라고 말씀하십니다. 해골. 라틴어로는요, 칼바리움이라고 하는데 여기에서 갈보리라는 단어가 나왔어요. 라틴어에서 영어로 가면서 갈보리 이렇게 나왔고요. 해골이라는 단어를 히브리어, 그 당시 사람들이 사용하던 아람어로 이야기 옮기면 그게 골고다예요. 그러니까 갈보리나 골고다는 다 같은 의미입니다. 그 의미는 해골이라는 뜻입니다. 왜 해골이라고 그 지명을 부르게 되었느냐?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곳이 죄인들에 대한 사형 집행 장소였기 때문에 곳곳에 죽은 죄인들의 해골이 뒹굴고 있었기 때문에 해골이라고 불렀다라는 견해가 있고요. 그 지형이 마치 인간의 해골 바가지라고 하죠. 그런 모양의 지형이었다라고 해서 해골, 갈보리, 골고다라고 그 장소를 불렀다라는 견해가 있습니다. 어느 쪽이든 해골, 갈보리, 골고다는 죽음을 가장 적나라하게 표현하는 장소이라는 점에서는 동일합니다. 그곳에 십자가가 서는데 그것도 예수님의 십자가만 선 것이 아니라 33절에 보시면 두 행악자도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그 죽음의 장소에 서 있는 예수님의 십자가마저도 행악자들과 나란히 서 있는 장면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신 예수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철저히 우리와 똑같아지셨고 철저히 우리와 동일하게 낮아지셨고 예수님은 철저히 우리처럼 마치 죄인 중의 한 명인 것처럼 그렇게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왜? 우리를 살리시기 위해서, 우리를 죄에서 건지시기 위해서, 우리를 사망의 권세에서 끄집어내시기 위해서 예수님은 우리와 동일한 자리로 내려오셨습니다.
자, 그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세 개의 십자가가 서 있죠. 예수님을 가운데 두고 좌우편에 있었던 그 죄인, 그들의 모습에 대해서요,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 간단하게 이렇게 딱 표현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마가복음 15장을 보십시오. 보시면요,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라고 했고요. 마가복음 15장에서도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자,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이 동일하게 증거하고 있는 것이 뭡니까? 함께 못 박힌 자들이 다 예수를 욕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누가복음만이 전하고 있는 장면이 있습니다. 마태복음과 마가복음은요, 그 두 죄수가 예수님을 욕했다 이렇게 그냥 묘사하고 있어요. 근데 누가복음은 대단히 중요한 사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그것이 뭡니까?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보시면요, 39절에 달린 행악자 중 하나는 비방하여 이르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한쪽에 있는 행악자가 예수님을 향하여 욕하고 모욕합니다. 조롱합니다. 이 행악자의 목소리가 담겨 있는 것은 누가복음이 유일합니다. 그것도 두 사람의 목소리가 함께 담겨 있습니다. 누가복음은 우리에게요, 그 장면을 매우 구체적으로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는 거예요. 자, 한 행악자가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네가 우리를 구원하라라고 이야기했을 때 다른 편 행악자는 말합니다. 40절에서요. 그 사람을 꾸짖어 이르되 네가 동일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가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죽어서 마땅한 죄를 범해서 지금 이렇게 벌을 받는 거지만 이 사람은 아무것도 그럴 만한 일을 범한 것이 없다. 이 사람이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말할 수 있었을까요? 이 사람은요, 예수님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말씀과 행적을 유심히 들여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이 사람이 행한 것 중 옳지 않은 것이 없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만큼 이 사람은 예수님께 대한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참으로 소중한 거죠. 근데 여러분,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관심을 가지고 예수님이 옳은 분이야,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처형당할 만한 죄가 없으신 분이야, 이 정도의 고백으로는 부족합니다. 그러면 이제 어떻게 돼야 되느냐? 오늘 이 누가복음은요, 십자가를 가운데 두고 두 사람이 정반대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을 잘 묘사하고 있죠. 십자가 가운데 있는데요, 두 사람은 정반대를 향해서 가고 있어요. 그렇죠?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전에 청년 때 생각이 났습니다. 이제 전도를 하러 갔는데요. 전도를 하려면 사람이 많은 곳을 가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로 역을 갔었어요. 그러니까 역에 가면 그래도 사람들이 많고 기차를 기다리느라고 거기 있는 사람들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시간이 확보되고 사람들도 어차피 거기 앉아 있으니까 사실 복음 전하기 아주 좋은 장소이기도 하거든요. 그때 사용했던 그 방법 중의 하나가 다리예화라고 해서요. 제가 옛날 생각하면서 그려봤는데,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제가 제일 싫어하는 게 그리기거든요. <laughs> 그리기. 저는 그리기가 너무 싫습니다. 그런데 그때 제가 전도할 때 이렇게 했던 걸 생각하면서 한번 다시 좀 그려봤어요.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요. 그게 저희 작전입니다. 너무 잘 보이면 곤란해서. <laughs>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느냐 하면요, 여기가 사람이고 여기가 하나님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하나님께 있는 풍성한 것들을 다 주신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우리에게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충만하라 말씀하시고 하나님 안에 있는 모든 좋은 걸 우리에게 다 주기를 원하세요. 우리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계획이 그렇습니다. 부모가 자녀가 태어나면 부모에게 있는 좋은 것 다 주고 싶고 부모에게 없는 것도 다 끌어다 주고 싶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십니다. 우리를 창조하시고요, 우리에게 하나님께 있는 모든 좋은 걸 다 주기를 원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어떻게 되느냐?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이렇게 됐어요.
하나님께 붙어있던 인간이요. 인간이 죄를 범함으로 원래는 이렇게 있어야 돼요. 그런데 인간이 죄를 범하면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이런 거리가 생겼습니다. 이까지. <laughs> 자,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요. 붙어 있었는데 거리가 생겼어요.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하죠? 그 다음부터는요, 이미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자, 거리가 생겼습니다. 첫 번째 그림을 보시면 죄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거리를 내었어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 있는 풍성한 것들을 사람이 더 이상 누릴 수 없게 되었어요. 사람은 행복을 찾게 마련이지 않습니까? 행복을 찾아서 사람은 뭔가 노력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면 어떤 노력을 하는지를 볼 수 있어요. 자, 죄로 인해서 이제 죄인이 되었고 심판과 사망에 이를 수밖에 없게 되었잖아요. 여기에서 인간이 어떤 노력을 하느냐, 그 다음을 한번 볼까요? 자, 어떻게 하느냐 하면요, 사람이 선행을 하고요, 종교를 의지하고요, 도덕을 찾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행복해지겠지. 내가 착한 일하고 도덕적으로 살고 종교에 귀의하면 내가 행복해지겠지 라고 생각하는데, 그것이요, 하나님께 가서 닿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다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요. 세상 사람들 중에 자기 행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는 사람 아무도 없어요. 다 최선을 다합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더 행복해질 수 있을까? 최선을 다해요. 그런데 아무리 최선을 다해도 하나님께 가서 닿을 수 없다는 겁니다. 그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결정적인 그 거리를 어떻게 메꿀 수 있을까? 그때 우리에게 찾아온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예요. 다음 그림을 보실까요? 자, 하나님과 나와의 사이에 도무지 메꿀 수 없는 그 거리를 십자가가 메꾸고 있죠. 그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면, 자, 제가 이 그림을 보여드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데요. 십자가를 보십시오. 저 십자가는 사람이 하나님께로 도달하게 하는 길이 되어 있죠. 십자가가 곧 길인 거예요. 그래서 그 길을 건너서 가는 사람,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하나님께 도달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 길을 걸어갈 때 십자가는 우리를 살리는 하나님의 능력이 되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 다음 그림을 보여주시면 그 십자가에서 두 사람의 선택이 갈리고 있어요. 오늘 우리가 누가복음 23장 본문에서 본 것처럼 한편 강도와 다른 편 강도의 선택이 갈리고 있는 거예요. 분명히 자신들의 눈앞에 십자가의 길, 구원의 길, 생명의 길이 놓여져 있는데 한 사람은 그 길을 가지 않고 다른 한 사람은 그 길을 따라서 걸어간 겁니다. 그것이 두 사람 사이의 운명을 결정적으로 바꾸어 놓았던 것입니다. 자, 우리가요, 사막에 가서 광야를 가보십시오. 제가 성지순례를 가서 광야를 가보았는데요. 광야는 길이 없어요. 길이 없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지? 내가 어디로 가야 마을이 나오지? 그런데요, 그곳에 사는 사람들, 그곳에서 유목 생활을 하는 베두인, 그런 사람들은요, 그 광야에 표지판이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정표가 있는 것도 아닌데 길을 정확하게 찾아서 가요. 내 눈에 보이지 않을 뿐이지 그곳에 길이 없는 게 아니더라고요. 내가 볼 때는 길이 없는 광야야. 그런데 사실은 그 광야에도 길이 있는 거예요. 십자가에 못 박힌 한편 강도는요, 자기는 이제 인생이 끝났다고 생각했습니다. 예수님을 향해서 모욕하고 저주했던 이유도요, 기대가 있었던 게 아니에요. 이제 끝났으니까 이제 뭐 막판인데 그래서 그냥 저주라도 하고 죽겠다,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예수님께서 자기를 구원할 거라고 생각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밑에 예수님을 모욕했던 군병들과 똑같은 사람이었습니다. 길이 없다라고 생각했어요. 육신의 눈으로 보면 길이 없는 상황이죠.
그런데 다른 한편 강도는요, 그 십자가에서 생명의 길을 보았다는 거예요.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길이 없는 상황이었지만 이 십자가의 강도는 하나님께서 그의 눈을 밝혀주시는 은혜를 경험하고 예수님에 대해서 열린 마음으로 예수님을 바라보기 시작하였을 때에 그는 그 십자가에서 생명의 길을 보게 되고 그 길을 향해서 발걸음을 내딛고 있는 것입니다. 그 이야기가 바로 42절에 나오는 고백이에요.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주님, 나에게 아무런 공로도 자격도 자랑도 없지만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십시오. 자, 십자가에서 두 사람이 선택을 합니다. 그런데 그 선택의 결과로 두 사람의 운명이 갈리었습니다. 우리가요, 많은 경우에 하나님의 은혜와 도우심을 구합니다. 성도님들 저에게도 오셔서 기도 제목을 많이 말씀하세요. 하나님께서 은혜와 도우심을 허락해 달라고 여러 가지를 놓고 기도 부탁을 하십니다. 제가 기도하죠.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게 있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지점이 어디냐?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 그때가 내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할 가장 중요한 지점이에요. 근데 우리는 주로 어떻게 하느냐? 선택과 결정은 내 마음대로 하고, 내가 이렇게 선택했는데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달라고, 나를 도와달라고, 이렇게 우리가 기도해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될 지점은요, 내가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입니다. 그때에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무릎 꿇고, 그때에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되고, 그때에 하나님, 내가 눈이 밝아져서 하나님의 길, 생명의 길, 사명의 길, 믿음의 길이 어디인지를 보게 해주십시오. 사람의 눈으로 보면 내 앞이 광야예요. 길이 없어요. 끝이에요. 절벽이에요. 그런데 하나님, 내가 믿음의 눈을 열어서 하나님께서 내 앞에 펼쳐놓으신 그 길을 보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 길을 택하게 해주십시오 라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정말 중요한 때, 가장 필요한 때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때 우리가 하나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마음대로 선택하고 결정한 뒤에 하나님 뒤처리 좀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는 것, 여러분 그것도 믿음이에요. 그 믿음도 없는 사람 많아요.
그 믿음도 없는 사람 많습니다. 그것도 믿음인데요, 더 귀한 믿음은요, 내가 뭔가를 선택하고 결정할 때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내 눈이 밝아지기를 간절히 구하는 사람이 진짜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그래야 내가 인생이 돌아가지 않아요. 근데 우리가요, 선택과 결정할 때는 내 마음대로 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 은혜를 구하니까 자꾸만 인생이 뱅뱅 도는 거예요. 광야가 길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백성이 죽기를 원하지 않거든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가도 하나님 이제 이 궤도 수정을 해주셔야 되잖아요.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뱅글뱅글 돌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지혜로운 사람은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때 하나님 앞에 먼저 무릎 꿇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때때로 내 마음속에 확신이 들지 않고 때때로 내 마음속에 뭔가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분간이 안 될 때는요, 하나님 앞에 그냥 무릎 꿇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것도 방법이에요. 그래서 영적으로 지혜 있는 분들이 그런 이야기 하거든요. 내가 신앙적으로 깨어있지 않을 때는 중요한 결정을 절대 하지 마라. 결정을 안 하는 게 잘못된 결정을 하는 것보다는 훨씬 낫다. 그렇게 이야기하거든요. 결정하고 선택하는 그 순간이 너무너무 중요한 겁니다. 오늘 십자가는 길입니다. 길은 무엇을 의미하느냐? 내가 그 길 앞에서 무엇인가를 선택하고 결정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해요. 우리는 십자가를 대개 어떻게 생각하느냐 하면 벽에 걸어놓고 내가 예수님 얼마나 아프셨을까? 예수님 나를 위해서 고난당하셨는데 묵상하는 것으로 십자가를 주로 바라봅니다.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예수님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그 예수님의 고난을 내가 마음속에 새기는 것 매우 중요한 것인데요. 십자가는 내가 바라보고 묵상하는 것뿐만 아니라 때로는 내가 십자가는 내가 지고 감당해야 하는 나의 고난을 의미할 뿐만 아니라 십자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의미는 십자가는 내 앞에 생명의 길, 은혜의 길을 열어놓는 하나님의 길이라는 사실입니다. 십자가는 길이에요. 십자가는 축복이에요. 십자가는 은혜예요. 그래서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 내 앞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을 결정할 수 있는, 바라볼 수 있는 영적 눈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장 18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똑같은 십자가인데요, 어떤 사람에게는 미련한 것이고 어떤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이게 십자가가 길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십자가가 똑같이 있는데요, 어떤 사람은 야, 이건 미련한 거야, 난 저리 안 갈래. 그러나 그 십자가의 길로 걸어가는 그 사람에게는요, 그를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그에게 임하는 줄 믿습니다. 십자가는 길이에요. 청파교회를 담임하시는 김기석 목사님께서 걷기 위한 길, 걸어야 할 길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책의 한 도막 인용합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의 별명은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었다. 그 길은 물론 예수라는 길이다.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예수의 길을 나의 길로 삼아 살아가는 것이다. 초대교회 교인들의 별명은 그 길을 걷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우리는 그 길에 대해서 생각하는 사람, 그 길에 대해서 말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길을 걷는 사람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길을 걷는다는 것은 내가 뭐 엄청나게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이런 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좁은 길을 걸어라 하셨지 않습니까? 사람들이 좁은 길을 걸어라 라고 하는 말씀을 오해하는 경향들이 있어요. 넓은 길을 걷는 것은 편안한 곳을 가는 거고, 좁은 길을 걷는 것은 고난을 찾아서 그냥 가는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런데 생각을 해보죠. 넓은 길이 있어요. 길 좌우에 뭐 아주 오색찬란한 장식도 되어 있고 너무너무 예쁩니다. 포장이 잘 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 길 끝에 낭떠러지가 있다면, 반대로 좁은 길이 있어요. 가시밭길이 있어요. 그런데 그 길 끝에 보물상자가 있다면 여러분은 어디를 향해서 가시겠습니까? 가시밭길을 헤치면서 헤치면서 옷이 다 찢어지면서라도 좁은 길을 가겠죠. 그 끝에 보물상자가 있는 걸 내가 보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좁은 길을 걸어라라고 하신 이유는요, 우리에게 단순히 고행하는 삶을 살아라 그런 뜻이 아닙니다. 그게 아니고요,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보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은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모르니까 그냥 넓은 길을 간다. 그러나 너희는 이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 알기에 좁은 길을 스스로 택하여 가는 자들이다. 그 좁은 길을 택하여 가면서도 콧노래를 부르고 걸어갈 수 있는 사람들이다. 그게 믿음의 비밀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길이 놓여 있습니다. 십자가는 우리 앞에 길을 내어주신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이고 하나님의 방법이고 하나님의 약속인 줄 믿습니다. 십자가는 단순히 내가 지고 괴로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내 인생 가운데 하나님께서 열어놓으신 새 길이고 생명의 길이며 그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약속의 길인 줄 믿습니다. 한 주간 여러분 살아가실 때 기억하십시오. 주님은 나에게 길 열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십자가는 길이에요. 예수님은 나에게 내 인생에 길 열어주시기 위해서 십자가 지셨습니다. 내 앞에 주님께서 열어나가기 원하시는 그 길이 놓여 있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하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그 길을 보게 해주십시오. 내가 그 길을 택하게 해주십시오. 그 길로 나아가게 해주십시오. 내가 하나님 앞에 엎드려 간구할 때 하나님, 내 눈을 열어주십시오. 그래서 정말 그 길을 걷는 사람으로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우리의 삶이, 우리의 한 주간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걸어감으로 말미암아 주님 우리를 위하여 예비하신 놀라운 은혜와 복을 받아 누리는 귀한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를 부르시는 그 주님 고백하면서 찬양합니다. 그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주님 안에 있는 생명의 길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세상에서 방황하지 말고 가짜 길에 속지 말고 그냥 넓어 보이는 그 길에 현혹되지 말고 생명의 길로 나오라, 나에게 나오라 말씀하십니다. 이 시간 이 고백 담아서 찬송가 528장 찬양합니다.